먹는 순간 혈당이 치솟고 췌장은 비명을 지르기 시작합니다. 당뇨는 서서히 오는 병이 아닙니다. 지금 당장 이 음식들을 끊어야 합니다. 도넛, 아이스크림, 케이크, 탄산음료, 그리고 초콜릿. 이 5가지 음식은 당신의 췌장을 파괴하고 인슐린 저항성을 급격히 높이는 최악의 조합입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당신의 혈당을 폭발시키는 치명적인 비밀을 확인하세요. 당뇨는 서서히 오는 병이 아닙니다. 많은 사람이 당뇨병을 마치 나이가 들어 자연스럽게 찾아오는 병, 혹은 오랜 시간 잘못된 식습관에 누적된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이는 매우 위험한 오해이며 사실은 전혀 다릅니다. 당뇨는 폭발적으로 찾아오는 병입니다. 여러분이 방금 드신 단 한 입의 음식이 혈당을 수직 상승시키고 우리 몸의 혈당 조절센터인 췌장을 순식간에 과부하시키는 방아쇠가 될 수 있습니다. 췌장은 우리 몸의 소방서와 같습니다. 불이 나면 소방차가 출동하듯이 혈당이 오르면 췌장은 인슐린을 분비해 혈당을 낮춥니다. 하지만 이 5가지 음식은 소방차가 감당할 수 없을 만큼의 대형 화재를 한 번에 일으킵니다. 우리가 흔히 무심코 먹는 간식들, 심지어는 스트레스 해소용이라고 정당화하는 그 달콤한 음식들이 여러분의 혈관을 파괴하고 췌장을 비명지르게 만들고 있습니다. 오늘 저는 당뇨병 전문가들이 입을 모아 경고하는 먹는 순간 혈당이 치솟아 췌장을 가장 빠르게 망가뜨리는 최악의 음식 5가지의 치명적인 비밀을 폭로할 것입니다. 이 음식들이 왜 단순히 설탕 덩어리를 넘어선 독약과 같은 조합인지, 그리고 이 음식을 끊는 것이 왜 당신의 당뇨 전 단계 상태를 되돌릴 수 있는 유일한 기회인지 명확하게 제시해드립니다. 특히 이 음식들은 설탕과 지방이 섞여 췌장의 기능을 이중으로 마비시키는데 이 복합적인 공격 메커니즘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고 난 후에는 냉장고 속의 그 달콤한 유혹을 다시는 집어들 수 없을 것입니다. 왜 이 5가지 음식이 특별히 위험한지 그 배경부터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당뇨병, 특히 제2형 당뇨병의 전 세계적인 발병률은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국제당뇨병 연맹 IDF의 2021년 통계에 따르면 전 세계 성인 10명 중 1명 이상이 당뇨병을 앓고 있으며 이는 무려 5억 3,700만 명에 달하는 수치입니다. 더 충격적인 것은 이 수치가 2045년에는 7억 8,300만 명으로 폭증할 것으로 예측된다는 점입니다. 왜 이렇게 당뇨병 환자가 급증하고 있을까요? 바로 현대 식생활에서 고도로 가공된 탄수화물과 산화된 지방의 섭취가 폭발적으로 늘어났기 때문입니다. 과거에는 당뇨병이 주로 노년층의 질병으로 여겨졌으나 최근에는 2030대에서도 발병하는 소아 당뇨와 성인 당뇨의 경계가 무너지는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5가지 음식은 단순히 설탕만 많은 것이 아니라 정제 탄수화물, 액상과당, 포화지방, 그리고 트랜스지방이 가장 파괴적인 형태로 결합된 혈당 스파이크 유도 폭탄과 같습니다. 이 음식들은 우리 몸의 췌장이 인슐린을 분비하는 속도를 압도하며 췌장이 감당할 수 없을 만큼의 급격한 혈당 변동을 일으킵니다. 췌장은 이 폭탄을 처리하기 위해 과로에 시달리게 되고 결국 인슐린 저항성이라는 돌이킬 수 없는 상태에 빠지게 됩니다. 이 인슐린 저항성이란 췌장이 아무리 인슐린을 분비해도 세포가 포도당을 에너지원으로 사용하지 못하고 혈액 속에 설탕이 넘쳐 흐르는 상태를 말합니다. 이 상태가 지속되면 췌장의 인슐린을 만드는 베타세포가 지쳐 기능을 상실하게 됩니다. 이 5가지 음식은 이 인슐린 저항성을 가장 빠르고 강력하게 촉진하는 주범입니다. 첫 번째로, 많은 사람이 단순한 간식으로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혈당을 가장 빠르게 밀어 올리는 조합을 가진 음식은 바로 도넛입니다. 사람들은 도넛의 달콤함만 문제라고 생각하지만 진짜 문제는 정제 밀가루와 튀긴 기름의 조합에 있습니다. 정제 밀가루는 장에 들어가면 거의 즉시 포도당으로 흡수되는데 여기에 설탕이 더해지면서 흡수 속도가 폭발적으로 빨라집니다. 한 연구에서는 도넛 한 개가 밥 3공기를 먹는 것보다 혈당을 더 빠르게 올린다고 보고할 정도입니다. 모르겠습니다. 문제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도넛은 기름에 튀겨 만든 음식이라 산화된 지방과 트랜스 지방까지 함께 들어옵니다. 이 지방들은 췌장이 열심히 만들어낸 인슐린을 무력화시킵니다. 인슐린은 세포가 혈액 속 포도당을 흡수하게 돕는 열쇠와 같은 역할을 하는데 이 나쁜 지방들이 그 인슐린 수용체의 기능을 떨어뜨려 포도당 흡수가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못하게 만듭니다. 지방은 인슐린의 작용을 방해하는 인슐린 저항성을 유발하는 강력한 물질입니다. 결국 혈당은 더 높아지고 췌장은 이미 지칠 대로 지쳤음에도 불구하고 더 많은 인슐린을 만들어내야 하기 때문에 피로도가 크게 증가합니다. 실제 당뇨 환자의 사례를 보면 아침 식사 대신 도넛과 커피를 먹는 습관이 지속되면서 공복 혈당이 지속적으로 상승했고 결국 약물 치료를 시작하게 된 경우가 흔합니다. 이러한 악순환이 반복되면 인슐린 저항성이 급격히 상승하고 적은 양의 음식을 먹어도 혈당이 크게 튀는 혈당 spiker 체질로 바뀌게 됩니다. 두 번째 최악의 음식은 차갑고 달콤하다는 특징 때문에 몸에 덜 해롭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 아이스크림입니다. 이는 매우 위험한 오해입니다. 아이스크림 속 설탕은 그 형태가 너무 부드러워 위에서 거의 분해 과정 없이 바로 장으로 넘어가며 곧바로 흡수됩니다. 차가운 온도는 혈관을 수축시켜 일시적으로 혈당 상승을 덜 느끼게 할 수 있지만 이는 착각일 뿐입니다. 실제로는 고속도로를 달리는 설탕 폭탄과 같습니다. 게다가 아이스크림에는 포화지방이 매우 많이 들어있습니다.
이 포화지방은 췌장을 직접적으로 공격하는 방식이 아니라 인슐린이 온몸의 세포에 신호를 전달하는 작용을 방해합니다. 뉴잉글랜드 의학 저널 The New England Journal of Medicine 등 저명한 의학 잡지의 연구에 따르면 포화지방은 근육과 간 세포의 인슐린 민감도를 떨어뜨리는 주요 원인으로 지목됩니다. 세포는 포도당을 에너지원으로 써야 하는데 포화지방 때문에 인슐린 신호를 제대로 받지 못하여 포도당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상태가 됩니다. 이 설탕의 즉시 흡수와 포화지방의 인슐린 방해 조합은 혈당 상승을 더욱 가속화합니다. 특히 밤에 야식으로 아이스크림을 먹게 되면 잠든 사이에 지방간 위험까지 높아지며 다음날 아침 공복 혈당을 끌어올리는 직접적인 원인이 됩니다. 밤에는 인슐린 민감도가 떨어져 있어 소량의 설탕과 지방도 혈당에 더 큰 영향을 미칩니다. 전문가들은 밤 9시 이후에 아이스크림 섭취를 췌장 폭행과 같다고 경고합니다. 세 번째로 각종 기념일의 상징이지만 당뇨 환자에게 가장 위험한 구조를 가진 음식은 바로 케이크입니다. 케이크는 최악의 3대 요소인 정제, 밀가루, 엄청난 양의 설탕, 그리고 생크림의 포화지방이 완벽하게 결합된 형태입니다. 설탕의 양이 많고 그 형태가 거의 즉시 흡수되는 구조라서 먹은 지 얼마 지나지 않아 혈당이 급격히 올라갑니다. 이것이 바로 혈당 스파이크의 전형적인 모습입니다. 이 급격한 혈당 상승은 췌장이 한꺼번에 너무 많은 인슐린을 분비하도록 강요하며 결국 췌장 세포를 지치게 만듭니다. 더욱 치명적인 것은 케이크 위의 생크림에 함유된 포화지방입니다. 이 포화지방은 혈중 중성지방 수치를 높이고 간에서 지방 축적을 빠르게 일으켜 당 대사 기능을 떨어뜨립니다. 간은 우리 몸의 혈당을 일정하게 유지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지방이 쌓이면서 이 조절 능력을 상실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에 사용되는 흰밀가루는 혈당 지수 GI가 높아 흰쌀밥보다 더 빠르게 혈당을 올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GI 지수가 70 이상인 고 GI 식품은 소화 흡수가 빨라 혈당을 급격히 올립니다. 특히 50대 이후에는 위 배출 속도가 빨라지는 사람들도 많아 이 음식은 더 빠르게 흡수되며 혈당 스파이크가 생기기 쉬운 구조가 됩니다. 케이크를 먹고 싶다면 설탕과 생크림이 최대한 적게 들어간 통밀 기반의 시폰 케이크를 아주 소량만 먹어야 합니다. 추측입니다. 하지만 가장 좋은 방법은 과일과 견과류 위주로 대체하는 것입니다. 네 번째 음식은 음료 중에서도 가장 위험한 음식으로 꼽히는 탄산음료입니다. 그 위험성은 바로 액체 형태의 당에 있습니다.
대부분의 탄산음료는 설탕이 아닌 액상과당을 사용하는데 이 액체 형태의 당은 고체 음식처럼 소화 과정이 거의 필요 없이 바로 장에서 흡수됩니다. 특히 액상과당, 고과당 옥수수 시럽은 인슐린 작용 없이 바로 간으로 직행합니다. 간은 이 과당을 즉시 지방으로 변환시키는데 이 과정에서 간에 지방이 쌓이며 비알코올성 지방간 위험이 높아집니다. 미국 심장협회 저널 Journal of the American Heart Association에 발표된 연구들은 액상과당의 과도한 섭취가 인슐린 저항성과 지방간을 유발하는 주요 요인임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간에 지방이 쌓이게 되면 간의 중요한 기능 중 하나인 당 조절 능력이 크게 손상됩니다. 이때 간은 혈액 속 포도당을 안정적으로 조절하지 못하고 혈당이 조금만 들어와도 쉽게 튀는 불안정한 상태가 됩니다. 미국 임상 영양학 저널 The American Journal of Clinical Nutrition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탄산음료 하나가 밥 한 공기보다 혈당을 더 빠르게 올린다는 결과도 있을 정도로 탄산음료는 매우 강력한 혈당 상승 요인입니다. 매일 한 캔씩 마시는 사람들의 당뇨 위험률이 크게 증가한다는 것은 공신력 있는 데이터에서 추출된 명확한 사실입니다. 탄산음료 섭취는 하루에 한 번으로도 당뇨 위험을 높인다는 연구 결과가 많습니다.